들어온 입구, 맨, 손잡이가 있는 맨 위쪽에 이렇게 달으세요. 두 개를 팔자 모양으로 해서 딱 달아놓으면 없는 금전이 생기는 운이 들어온답니다. 오늘 저희도 위층 아래층 현관부터 다 하려고요. <laughs> 돈 많이 벌어야 돼서.
어.
복도 불러주고 건강도 불러주고 부귀영화, 부귀태평을 다 불러주는 그런 의미라고 해요. 쉬운 방법인데 재물은 상승합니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무릉도원입니다.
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이 이제 곧 시작됩니다.
음. 네.
사실 많은 분들이 돈을 벌고 싶다, 돈을 좀 들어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어, 어떻게 보면 새로운 의미기도 하고 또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수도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 생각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요. 오백 원짜리 동전, 오백 원짜리 동전을 현관에 그 들어온 입구, 맨, 어, 손잡이가 있는 맨 위쪽에 이렇게 달으세요. 이렇게. 어, 어떻게 보면 옆으로 팔자가 되게끔, 꽈배기가 되게끔, 그렇게 이렇게 학이 앞으로 오게.
네.
그렇게 해서 오백 원짜리를 두 개를 팔자 모양으로 해서 딱 달아놓으면 없는 금전이 생기는 운이 들어온답니다.
붙여놔도 돼요?
붙여놓으라는 거예요.
아.
응. 내 집안에 동전 붙어있는 거 누가 떼어가지 않으니까.
네.
어떤 분들은 팔자를 그냥 위아래씩 많이 벌고 싶어서 이렇게 팔, 이렇게 팔, 두 개, <laughs> 두 개, 두 개, 네 개를 붙여놓으신 분도 있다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오늘 저희도 위층, 아래층 현관부터 다 하려고요.
아, 진짜요?
어.
<laughs>
<laughs> 돈 많이 벌어야 돼서.
어, 또 옆으로만 이렇게 하라는 거잖아요, 팔자로.
그쵸? 근데 위로 아래로 그러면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붙여버리면 팔팔이 되니까, 네 개를 붙이면 팔팔이 되니까, 팔은 옛날, 어, 중국 쪽은, 어, 옛날부터 이 팔의 기운이 엄청 좋은 기운, 복도 불러주고 건강도 불러주고 어, 어떤 부귀영화, 부귀태평을 다 불러주는 그런 의미라고 해요.
네.
근데 내년은 병오년이기 때문에 이 말이 푸른 초원을 달려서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.
음. 음.
중국도 가고 러시아도 가고 뭐 미국도 갈 수 있고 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 저는 빵빵 팔팔로 <laughs> 걸어놓을 겁니다.
어. 혹시 또 다른 방법도 있을까요?
다른 방법 많습니다.
네.
그 만약에 몸에 지니고 싶다, 몸에 지니고 싶다 그러면 물고기 모양 반지 어, 많이 팔더라고요. 꼭 금이 아니어도 은이어도 아니면 뭐 그냥 일반 디자인 뭐 이렇게 이쁜 거라도 물고기 모양이 있더라고요. 물고기 한 마리, 그러니까 요 정도에 가는 반지를 물고기 모양이 한 마리가 아니고 한 마리는 일로 가고 한 마리는 반대로 서로 마주보게끔, 그러니까 쌍을 두 개를 끼든가 그렇게 해서 아니면 하나만 끼셔도 복은 들어올 건데요.
음.
물고기 모양이 내년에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운기를 많이, 재물이 못 빠져나가고 나는 보호하고, 음, 내 가족은 보호하고 그런 의미의 가장 좋은 식, 어, 좋은 기운을 잡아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 물고기 모양을 현관에 매달아놨다. 그러면 사춘기 방황하는 아이들, 그런 아이들도 마음을 잡아내릴 겁니다. 그래서 아, 요즘 사춘기 정말 무섭습니다. 우리 갱년기도 무서운데 사춘기 무섭더라고요.
네. 어,
<laughs> 그래서 그런 사춘기 있는 집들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. 저는 그 바람을 잡았습니다. <laughs>
어, 그러니까 약간 좀 자녀분들로 좀 걱정이 있는 분들이 하면 좋겠네요.
왜냐하면 애기 동지이기 때문에 자녀 있는 분들, 근데 사실 자녀 없는 분들보다 있는 분들, 왜? 우리 집 만약에 없어서 강아지를 키우거나 고양이를 키우거나 아니면 다른 동물들을 키우는 것도 그 사람들한테는 다 애기거든.
네.
근데 걔네들 아프면 정말 골치 아프더라고.
음.
그래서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.
근데 팔자 그 동전은 너무 쉬운 방법인 것 같긴 합니다.
쉬운 방법인데 재물은 상승합니다.
최고인데요.
응, 어, 병오년에는 대놓고 크게 내가 무언가 크게 정성을 들이고 내가 크게 돈을 들여서 어떠한 그림을 살 수 없고 어떠한 뭐 도자기 같은 무언가 그런 걸 비싼 거를 살 수가 없으면 이렇게 작은 소모품으로 나의 기운이, 왜 나는 어떨 결에 그냥 갑자기 여행 가서 거기서 복권을 사고 싶었는데 일억이 당첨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.
네.
이 작은 거에도 나한테는 큰 태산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내 마음의 양식이고 내 마음의 보배가 되면 보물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동전, 학 모양이 이렇게 딱 봤을 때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.
음.
그래서 학 모양 이렇게 가로로 꼭 붙이시길 바라겠습니다.
현관 안쪽에.
응, 현관 안쪽 맨 위에 문 여는 손잡이 바로 위에, 아, 꼭대기에 중간에 달면 좀 그러니까.
네. 거기 딱 문 위에다가 하면 되겠네요.
그렇죠. 꼭 해보세요.
꼭 해보겠습니다.
어, 어, 좋은 기운 들어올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